안녕하세요. 윌리엄 리입니다. 네, 노동신문에 실린 김정은의 최근 사진을 갖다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다른 것도 있지만 뭐 김정은이 뭐 가짜다, 아니면 뭐 그러니까 김정은이 이미 죽고 지금 나오는 김정은들은 다 이제 대역들이 이제 대역 몇 명이서 하는 거다라는 설도 있고요. 뭐 김정은 뭐 카게무샤가 있다, 뭐 카게무샤가 나타나곤 하는데 이제 구별이 가능하다, 이제 그런 이야기도 있고. 아무튼 김정은의 건강 문제가 사실 예, 그 한국의 미래하고도 매우 밀접한 관계에 있는 사안이라서 어, 노동신문에 그 이월 구일 날 저기 행사가 있었어요. 예, 뭐 인민군 창건절 행사가 있었죠. 거기에서 나온 이제 김정은의 사진들을 갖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김정은의 건강 상태와 그의 대역의 존재는 상당히 중요한 정보입니다. 김정은이 이제 오 일 전이 더 됐죠. 한국 시간으로는 뭐 육 일 전이 됐겠습니다. 인민군 창설 칠십일 주년에 참석한 관련 사진들을 갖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출처는 노동신문 웹사이트입니다. 한국에서는 아직 노동신문을 볼 수는 없죠. 예. 아무리 문재인이가 음, 뭐 포르노나 그런 걸 갖다 뭐 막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 그, 그런 반면에 노동신문은 보여주겠다, 뭐 민, 우리 민족끼리 뭐 그런 건 보여주겠다. 그렇게 되면 또 이제 뭐 말이 많을 수밖에 없겠죠. 아무튼 이게 첫 번째 사진입니다. 뭐 저는 이게 눈이 매운 분들이 한번 보시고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눈이 그렇게 맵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어떤 좀 이게 그러니까 뭐 김정은이 뭐 가짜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진짜 김정은이 이미 죽었다. 아예 그러니까 뭐 그리고 진짜 김정은이 살아있더라도 가짜가 이제 행사에 자, 자주 참여한다. 근데 요즘에는 행사 자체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월 구일이 마지막이고, 보통은 이제 뭐 생각해 보십시오. 옛날에 뭐 땡, 땡전 뉴스 뭐 그런 말이 많았죠. 요즘은 땡문 뉴스라고 하는데, 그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뭐 매일매일 뉴스에 올라야 정상 아닙니까? 보통 뭐, 뭐 땡트, 땡트 뉴스는 아니겠지만 미국에 아, 그, 그런 거 아니더라도 뭐 뉴스 채널들에서, 미국 뉴스 채널들에서 트럼프에 대해서 뉴스 나오는 건 자주 나오죠. 저, 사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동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어, 김정은의 건강 상태를 이거 하나로 보기에는 좀 추측하기는 좀 어렵죠. 이번 노동절 창건 행사는 조선중앙텔레비전에는, 조, 조선중앙방송에는 그 보도 영상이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보도 영상을 갖다 이제 안 내보낸 것 같습니다. 또 이거는 그것의 한 장면이고요. 일단은 뭐 진짠지 가짠지 모르겠지만 카게무샤일 수도 있습니다. 뭐 지금 걷긴 걷네요. 아무튼 얼굴이 터질 것 같은데 진짜 무슨 고스트버스터스에 나오는 저기 매슈멜로맨 아니면 진짜 또 뭐가 있죠? 이제 미쉐린 타이어 저기 마스코트인 미쉐린맨도 있네요. 아무튼 뭐 귀의 모양으로 또 많이 관심을 갖는다고 하더라고요. 귀의 모양, 이제 귀 바퀴의 모양은 이제 성형으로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성형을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나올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완전히 뭐 본따거나 그걸 갖다 그렇게 한다는 게 뭐 불가능하죠. 그래서 그렇다는 점에서 구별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이거는 다 하여튼간 이거는 대역이건 본인이건 뭐 다 한 사람이겠죠. 이날 다만 이제 이, 이, 이 사람이 대역이냐 아니면은 본인은 그 김정은 본인이냐 그, 그 문제는 있겠습니다만, 예, 달리 뭐 제가 무슨 설명을 달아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뭐 저기 이 치열 가지고도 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뭐 하여튼간 지금 뭐 제 눈에 보이는 것은 담배를 참 많이 피는 게 맞나 보다라는 것입니다. 참 이게 이빨이 참 그 니코틴으로 저렇게 색깔이 변했네요. 그러니까 커피를 마, 많이 마셔도 저렇게 여기 그 치아가 염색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뭐 김정은이 커피광이라는 얘기는 들어본 적은 없습니다. 뭐 골초라는 이야기는, 체인스모커라는 이야기는 많죠. 뭐 근데 이런 사진으로 봐서는 이제 병색이나 그런 걸 갖다 이제 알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신부전인 상태다라고 하면은 이런 행사, 큰 행사 전에는 반드시 이제 투석을 하고 하기 때문에 예, 안색이 좋을 거다라고 합니다. 아마 투석 기계는 가지고 다니겠죠. 그래서 뭐 아마 이제 이번에 하노이에 가서도 이제 투석 기계를 갖다 그 기내에다가 투석 기계를 가지고 갈 수도 있죠. 그걸 내리지는 않을 겁니다만, 아무튼 좀 이게 부은 거냐 찐 거냐 하는, 아니면 붓고 찐 게 동반된 거냐, 아무래도 동반됐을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앞에 물이 있긴 하네요. 근데 심부전하고 신부전하고 겹쳐 있으면 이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것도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 뭐 하여튼 걸어 다닐 수는 있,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근데 뭐 본인이 아닐 수도 있고요. 여기부터는 올해 신년사를 할 때의 사진인데, 그러니까 신년, 올해 신년사 사진 하나밖에 없습니다. 좀 뭐 변화가 있어 보입니까? 제가, 제가 저는 이제 귓바퀴 가지고 뭐 찾아본다는데 잘 모르겠네요. 하여튼간 눈이 매우신 분들의 그 고견을 듣고 싶습니다. 자, 다음은 작년 신년사 때 찍힌 사진입니다. 이거는 그냥 그 보도 화면을 그냥 찍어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일 차 싱가포르 미북 정상회담 사진들입니다. 사진을 훨씬 잘 찍는 것 같아요. 이, 이, 이 북한 사진사보다 분명히 그 북한도 뭐 카메라를 나쁜 걸 쓰질 않을 텐데, 예, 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이 사진은 보면은 치아가 좀 덜 누러네요. 음, 좀 느낌이 다릅니다. 다른데 좀 다음은 이천십팔 년 구월 십구일 문재인과 만났을 때 찍힌 사진입니다. 뭐 이거는 이빨이나 그런 게 드러나 있진 않죠. 근데 전체적인 느낌, 느낌 자체가 이제 그 트럼프하고 만난 사진하고 비슷합니다. 최근 시진핑하고 만난 사진입니다. 음, 시진핑은 좀 약간 얼굴이 약간 초췌해졌습니다. 많이 초췌해지진 않았는데, 자, 다음은 이제 시진핑 작년 삼월 말에 만난 사진입니다. 확실히 이때보다는 좀 살이, 그러니까 얼굴 살이 좀 빠졌습니다. 시진핑이. 아, 이거 김정은이 사-, 얼굴 살이 빠졌-, 빠졌다는 건 아니고. 트럼프 시진핑과 만날 때는 다른 경우보다 인상이 온화해지고 좀 더 좀 젊어진다는 느낌이 드네요. 네. 현재 김정은이 앓는 병 중에서 가장 증상이 두드러지는 것은 당뇨하고 통풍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통풍은 여러 사진에서 통풍으로 의심되는 그 소견이 많이 보였다고 지금 합니다. 기타 갖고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질환이 이제 심부전, 신부전, 고혈압, 고지혈증 등인데 이제 얼마나 상태가 나쁜지는 알 수 없다고 합니다. 근데 집안에 다 이거 내력이 있다고 합니다. 이 병들이. 그래서 유전자로 보면은 그 성인병 유전자의 거의 뭐 끝판왕, 거의 극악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심부전의 경우는 이제 올해 신년사를 앉아서 녹화했는데 이십 분간의 낭독을 하는데 녹화 시간이 이제 한 시간 정도 걸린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제 그, 그거는 그 벽에 걸린 시계로 추정한 거라고 합니다. 보통 이제 뭐 그걸 이십 분간 읽는데 한 시간 정도를 걸렸다. 그게 그래서 이제 이 심부전의 경우에 좀 생각보다 심하다. 앉아가지고 이십 분간 낭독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예, 바로 스트레이트로 낭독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보통 이제 이런 걸로 뭐 중간에 뭐 휴식을 신-, 취한다고 그래도 한 십 분 정도. 그러면 십 분, 십 분, 십 분이면 삼십 분이면 찍죠. 근데 한 시간 정도. 녹-, 녹화 시간이 이제 총 오십오 분 정도 걸렸, 걸린 것으로 보인다라고 합니다. 어, 이 정도면 심부전이 보기보다는 상당히 진행되었을 수도 있다는 관측인데, 음, 뭐 또 진짜 김정은이 심부전이 진행됐는지 아니면 또 가짜 시-, 김정은이 시-, 심부전이 진행됐는지 뭐 그것도 모를 일이고요. 아무튼 그렇지만 이제 심부전은 초기라도 담배를 그 정도로 지금 기-, 김정은이 이 정도로 많이 피우는 것이 상태를 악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악화시킬 수 있다가 아니라 악화된다 라고 보면 된다. 김정은 골초라고 하는 건 유명하죠. 뭐 유치원 시찰 때도 담배를 피는 것이 관찰된 적이 있고, 뭐 이설주가 임신을 했는데 그 옆에서 담배 피는, 아, 나쁜 아버지, 나쁜 아빠 모습을 갖다 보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사진은 못 찾겠네요. 이건 예, 아주 옛날 사진입니다. 뭐 김정은이 뭐 상태가 훨씬 좋았네요. 이, 이때는. 뭐 이설주가 잔소리를 해대니 피는 양은 약간은 줄였을 수도 있지만 여전히 많이 피는 걸로 보입니다. 이제 참고로 김정은이 요즘에 피는 걸로 추정되는 담, 담배는 이제 대마초가 일부 함유되어 있는 필립 모리스 카너비스라고 합니다. 뭐 경제 제재 때문에 도로 예전에 피던 국산, 그러니까 국산이라고 하는 건 이제 북한산이죠. 북한산 담배로 돌아갔을 수도 있습니다. 칠이칠이라는 북한에서 당 간부들만 피는 담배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관광 상품으로 엄청 비싸게 판다고 하더라고요. 음, 최근에는 이제 독주인 꼬냑을 마시는 양을 줄이고 와인을 마시는데 와인도 너무 좋아해서 하룻밤에 열, 열 병을 마신 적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폭주가 굉장히 좀 흔하다고 합니다. 뭐 드물게 마시는 게 아니라 뭐 어쩌다 그런 게 아니라, 그래서 음주를 갖다 이, 삼 일에 걸쳐서 하는 경우도 드물지 않고, 그런데 지-, 지금 몸 상태로도 그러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이제 동영상을 보면은 이제 여기 이, 이, 아니 지금 이 동영상이 아니라 이제 김 보도 동영상이요. 김정은이 나오는 보도 동영상을 보면 김정은의 건강 상태를 추측할 수 있으므로 최근엔 이제 조선중앙방송에서 김정은이 참여한 행사 동영상을, 어, 송출하지 않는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것 때문에. 그래서 인터넷에서는 이제 기트 전에 이제 찍었던 동영상도 이제 찾기가 힘들어져서 이에 대해서 정확히 알기 힘듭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